이 전달함수의 정의는 여기 어떤 이제 시스템이 있는데 여기다 어떤 입력을 넣을 거 아니에요, 입력. 그럼 우리가 이제 이런 입력을 넣으면 어떤 출력이 나오는가가 궁금하겠지, 당연히. 그럼 이거가 이 전달함수라고 하는 것은 입력분의 출력이다. 근데 그냥 입력분의 출력이 아니고 라플라스 변환이에요. 라플라스 변환. 라플라스 변환. 라플라스 변환한 것을 우리가 전달함수라고 한다. 입력 대 출력비는 뭐 이득, gain 뭐 이런 거고요. 이건 함수로 얘기할 적에는 꼭 라플라스 변환한 걸로 얘기를 해야 된다. 그럼 예를 들면 우리는 이제 항상 그 시간 함수에서 생각을 하는데 여기 어떤 e의 마이너스 3t라고 하는 어떤 시스템이 있다. 여기다가 이제 rt를 집어넣었어요. 그럼 이제 yt가 나올 거 아니야? Yt가 나온다. 이게 항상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출력이 어떻게 될 거냐 하는 거죠. 그죠? 출력이 어떻게 나올까? 내가 이런 입력을 넣었으면 이런 출력이 나온다만 알면 우린 되는 거다 이 말이죠. 그러니까 이거를 라플라스 변환을 해. 우리가 이제 RT를 주어지면 RT에 대한 라플라스 구할 수 있죠. RS. 그 다음에 여기 GT가 주어지면 이 GT에 대한 라플라스를 구할 수 있죠. S 플러스 3, 이 G의 마이너스 3t는 라플라스 변환하면 이제 S 이거다 이거지요. 그 다음에 이제 요건 모르더라도 하여튼 YT를 구하는데 이 YT는 과연 이제 YS라고 변환을 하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전달함수라고 하는 것은 RS분의 YS다 이겁니다. 아, 여기 뭐 e의 마이너스 3t면 이거 그냥 아는 거 아닙니까? 이렇게 여러분들이 질문할 수도 있는데 우리가 지금 말이 지금 거꾸로 된 거고 내가 RT라는 놈을 집어넣었을 때 어떤 YT를 알 수 있었다. 이게 좀 반대로 얘기를 해야지. RT를 입력을 했을 때 이걸 입력을 했을 때 YT가 출력이 되더라. 그럼 이걸 갖다 우리가 전달함수라는 개념으로 보면 얘를 라플라스 변환하면 RS고 얘를 라플라스 변환하면 이제 YS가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했을 때 RS분의 YS를 우리는 전달함수라고 한다. 이렇게 이제 정의를 해야 되겠지. 그러면 이 특징은 뭐냐면 특징은 내가 이 시스템의 전달함수를 알고 있어. 어? RS분의 YS, 우리 주로 이제 GS라는 말을 쓰는데 이걸 알고 있다고. 이걸 안다.
그러면 내가 여기다가 RT를 집어넣을 거야. 이렇게 되면 이 RT를 집어넣었을 때 YT는 어떻게 나올까? 우리는 YT가 제일 알고 싶은 거거든요. 그럼 어떻게 하라 그랬어요? 이게 GS면은 얘를 라플라스 변환해. RS. 그래서 이걸 곱해. 그럼 YS는 GS 곱하기 RS로 구할 수 있지 않냐? 그냥 단순히. 그 다음에 이걸 갖다가 역 라플라스 변환한다. 어? 역 라플라스. 이게 전달함수고요. 우선 출력 YT를 구하기 위해서는 GSRS를 역 라플라스 변환한다. 요 RS가 이제 뭐냐 이거지. 예를 들면 sin t가 들어갔으면 요거를 s의 제곱 플러스 1분의 1 이거 집어넣을 테고, 뭐 그거에 대한 출력을 구할 수 있죠. 그죠? 단 초기 조건은 0으로 한다. 이 초기 조건을 0으로 한다는 것은 초기 조건은 자꾸 바뀔 수 있거든. 응? 그러니까 이거는 0으로 해서 초기 값은 없다고 가정한다. 그 다음에 전달함수는 S만의 함수로 표시됩니다. S, S, S가 뭐야? S. 미분연산자 S로만 한다. 전달함수는 시스템의 입력과는 무관하다. 이게 뭔 말이냐면 이게 항상 어떤 입력이 들어오든지 간에 RS분의 YS 이 B를 구하는 거기 때문에 얘가 만약에 뭐 사인이 들어갔든 뭐 T 함수가 들어갔든 T 제곱 함수가 들어갔든지 간에 이 출력 YS하고의 비어서 전달함수는 시스템의 입력과 무관하다. 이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전달함수는 선형 시스템에만 적용이 되고 비선형 시스템에는 적용되지 않는다. 선형 시스템, 선형이에만 된다. 어? 우리가 그래서 선형 시불변 이러면서 우리 중첩의 원리 얘기를 많이 했잖아요. 자, 그러면 이 제일 중요한 게 이게 메이슨 공식인데, 메이슨 공식은 총 세 가지가 있어. 세 가지, 세 가지. 가장 기본형이야, 기본형. 공동마디가 없는 경우, 이 기본형이 기본형. 이게 제일 가장 많이 나와요. 1 마이너스 폐경로분의 전향 경로, forward path라고 해서 입력부터 시작해서 출력으로 연결하는데 한 번도 끊임이 없이 쭉 가는 거야. 어? 이걸 우리가 forward path라고 해요. 한 번만 보면 알아. 한 번만 보면 알아. 다음 폐경로는 한 놈이 하나에서 시작해서 이게 돌아서 다시 원위치로 돌아오는 거. 이걸 closed path라고 그래요. 폐경로. 자, 전향 경로는 뭐냐? 입력에서 시작해서 출력으로 연결되는 선인데 같은 마디를 두 번 이상 지나가지 않는다. 한 번만 지나가, 한 번만. 응? 한번 그려보면 압니다. 자, 폐경로. 이건 closed path. 이거 회로 이론 하는, 전기 회로 하신 분들은 이거 closed path, 폐경로 맨날 보는데. 어떤 마디에서 시작해서 그 마디로 끝나는 경로를 우리 closed path라고 한다. 폐경로. 또 한번 보면 알아.
보면 아는 게 이렇게 많아. 이게 시험 문제 제일 많이 나오는 거고요. 라플라스 변환 다음으로는 이 전달함수를 구할 수 있어야 시스템 분석이 되기 때문에 가장 중요하게 생각되는 겁니다. 세 가지라고 그랬어요. 거의 이 기본형에서 80% 나오고 80% 나오고 나머지 10%, 10% 나와. 요거까지도 우리는 다 공부할 거예요. 자, 80% 기본형부터 보고 갑니다. 자, 블럭선도의 전달함수 RS분의 CS가 10이다. 이거의 전달함수가 10일 때 그 조건을 구해라인데 여기 보면은 자, RS가 일로 들어왔어. 그죠? 들어와서 여기 GS를 통과해서 나가. 그럼 여기가 이제 노드라고 그러잖아요. 노드. 마디. 예? 마디. 구태여 이제 얘기하라면. 그럼 요 마디는 여기서 요렇게 신호가 나가고 요렇게 신호가 나가고 요게 이렇게 들어왔다. 이게 이제 그 우리의 약속이지. 그게 이렇게 들어간다. 어? 이렇게 꼭 기억을 하고 계세요. 그럼 엄밀히 얘기하면 도대체 이게 나가는 겁니까? 들어오는 건 이러는데 여기 나가잖아. 이렇게 나가니까 얘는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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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돼 있다고 보는 거야. 그러니까 얘는 일로 들어가잖아요. 그러니까 여기 이렇게 나와야 되고 여기서 이렇게 나온 놈이 이렇게 들어간다. 어? 꼭 따지지 마세요. 따지지 마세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 forward path를 한번 설명을 해보면 RS로부터 시작해서 CS까지 가는데 한번 선을 그어봐요. 자, 이렇게 가잖아. 이건 들어오면 안 되지. 나가지. 자, 이렇게 나가지. 이렇게 나가지. 딱 하나밖에 없다고, 하나밖에. 그래서 forward path는 GS 하나만 있는 거야. 어? 그 다음에 closed path는 지우고 갈게요. 뭘 뒤에서 다시 또 설명을 할 건데. 자, 여기서 시작한 놈이 이렇게 나갔지? 일로 나갔지? 이렇게 나왔어. 이렇게 돌아온단 말이에요. 이 closed path 1. 그럼 여기를 GS를 지났고 여기 뭘 지나요? H1S를 지나는데 여기 마이너스잖아. 그러니까 여기를 마이너스라고 그러는 거예요. 이렇게 마이너스. 그다음 이쪽도 이렇게 나온 놈이 이렇게 나와서 이렇게 들어가니까 요 path가 뭐야? GSH2S인데 여기 마이너스. 자, 이렇게 이제 그 forward path하고 폐루프만 구할 수 있으면 이 문제는 80% 정도 푸는 거다 이거지. 자, forward path 전향 경로, 입력에서 시작해서 출력으로 연결된 선으로 같은 마디를 두 번 이상 지나가지 않는다. 그럼 마디가 뭡니까? 이게 마디로는 마디가 영어로는 노드고요. 이 요거 선과 선이 만나는 점을 이제 그 마디, 노드라고 해요. 마디. 요게 마디야. 요 마디에서 시작한 놈이 지금 요렇게 지나갔죠. 하나밖에 없죠. 그죠? 그러니까 여기서는 GS밖에 없다. 요거 꼭 기억하시고.
자, 그 다음 폐경로. 어떤 마디에서 시작해서 그 마디로 끝나는 경로. 자, 요 마디에서 시작을 해서 나와서 나와서 여기도 마디야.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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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온다. 그래서 마이너스 GSH1S. 여기 마이너스 부호가 있기 때문에 이게 마이너스다. 이게 이제 왜 마이너스냐면 이게 피드백, 응? 마이너스 피드백, 부귀환이라고 하기도 하고, 주로 대부분의 피드백은 마이너스 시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여기도 보면은 여기 요렇게 들어온 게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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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나가잖아요. 그러니까 마이너스 GSH2S 이렇게 두 개의 폐경로가 있다 이 말이지. 그럼 이거를 이제 공식에다 집어넣는 거야. 1 마이너스 폐경로분의 전향 경로. 자, forward path는 아까 뭐라 했어요? GS 하나밖에 없어. 여기. 그 다음에 1 마이너스 폐경로가 두 개 있어. GSHS 플러스 되면서 GSH1S. 그 다음에 마이너스 또 하나 또 있죠, 이거. 그래서 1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GS분의 H2S다. 이게 이제 요 전달함수가 10이 돼달라. 그래서 10으로 만들어 놓은 겁니다. 그럼 이제부터는 산수지, 그지? 다시 한번 써봅시다. 자, 요거 푸는 거예요, 요거. 요거 풀려면 이 분모 1 플러스 GSH1S 플러스 GSH2S 여기다가 딱 곱해야지, 이렇게. 1 플러스 GH1 플러스 GH2 이렇게 되겠지. 그럼 이걸 이제 전개 이렇게 10, 여기 10 GH1S, 요 10 GH2S, 그죠? 그럼 여기서 요 GS가 있는 항을 일로 빼버려. 그러면 GS 마이너스 요게 넘어가니까 10에 GSH1S, 또 요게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10에 GSH2S가 10이다. 그러니까 GS는 어떻게 되나? GS는 이런 답을 구할 수 있었다. 이게 많이 어려웠던 문제, 어? 많이 어려웠던 문제. 그러니까 이 정도면 이게 되게 어려운 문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. 자, 그럼 여기서 이제 키포인트 뭐야? Forward path. 여기서부터 시작한 놈이 여기까지 딱 한 번 간다. 이게 GS다. 그다음에 이렇게 도는 놈, 이게 뭐야? 마이너스 GH1S. 다 이렇게 도는 놈이 마이너스 GH2S. 그죠? 그러면 1 플러스 GH1 플러스 GH2분의 G가 이게 10이 된다. 이거지. 그래서 이거 분모를 1로 보내서 정리했더니 이런 답이 나왔다. 아주 뭐 간단합니다. 간단합니다. 문제가 어마어마하게 많이 나오는데 그렇게 어려운 내용은